아빠 왔다.
아빠 왔다.
아빠!
맘마?
아빠 치킨!
맘마?
아빠 맘마! 아빠!
빨리 와.
아빠 치킨 사왔어, 치킨?
치킨 같은 거 없어.
치킨?
성화 뭐 먹고 싶다 그랬어?
고기.
고기? 고기 사왔어. 고기만 사왔을 것 같아?
난 치킨! 난 치킨! 난 치킨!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여상의 요리교실. 제가 왕년에 요리 좀 했거든요. 지금은 요리한 지 21년이 되긴 했는데 옛 실력을 발휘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얼마 안 되지. 뭐 할 건데?
저요? 뭐 할까요?
일일이 다 손질해야 돼?
네.
오, 대박.
우리 잘 샀다, 그지?
오, 야, 대박.
나 잘했지? 빨리 머리 한번 쓰다듬어줘.
우와, 우와.
오, 나 감격이야. 내가 산 게 이렇게 잘 될 줄이야.
야, 대박.
민기야, 내려와. 민기야, 밥 먹어야 돼. 일로 와. 인사 한번 해주고. 밥 먹으러 가자. 네가 좋아하는 거 다 샀어, 일로 와. 얼른 내려와.
카메라 이거 켜면 안 되겠지?
형, 새우 진국이다.
새우가 국이야?
진품?
맛있어. 오.
아, 기분이 좋아요.
야, 내 여상이 비싸.
와, 어떡하지 진짜?
여상이 비싸.
와, 어떡하지 진짜?
그래, 근데 형 의외로 여기가 더 편할 수도 있어.
응.
너가 당당해야 돼. 나처럼. 여상아, 따라해봐. 간다. 먼저 가다가 너 시큰 모드 하는 거 있지? 어. 달려. 달려. 해봐 한번. 일어나봐.
내가 고기를 구워줄게.
내 보기엔 뛸 때가 중요해. 뛸 때 멋있게 뛰어야 돼. 뛴다.
종아 좀 도와줘.
망했다. Hello. Hello. Nice to meet you.
이상한 사람 볼 것 같은데.
와. Hello. Nice to meet you.
Wow, beautiful. 너 100% 성공이야.
오케이.
지금 나한테 배운 대로만 해.
알겠어. 그대로 한다 진짜 내일.
친구를 잘 만나야 돼, 이래서.